인사이트, 지동현 기자 등호 그룹 트와이스의 다현, 쯔위가 남자친구가 만약 군대에 간다면 어떨 것 같냐는 질문에 솔직하게 답했다. 17일에서는 다현과 쯔위가 게스트로 출연했다. 최근 신곡 사이언티스트, SCIENTIST로 컴백한 트와이스의 다현, 쯔위는 이날 방송에서 많은 작곡가분들이 참여해주셨다고 노래를 소개했다. 두 사람은 연구하는 콘셉트다. 책을 보면서 안경으로 연구하는 안무도 있고 책을 펼치는 안무도 있고 안경을 쓰는 안무도 있다라고 신곡을 설명했다. 이어 군대에서 사연을 보낸 청취자 사연을 쯔위가 소개하자 박명수는 말 나온 김에 질문 하나 하겠다고 말문을 열었다. 박명수는 다현과 쯔위에게 남자친구가 만약 있는데 군대에 갔다면 약 2년을 기다리겠냐라고 질문했다. 고민하던 쯔위는 기다려보겠다라고 답했고 다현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기다릴 수 있을 것 같다고 강조했다. 예상보다 쉬운 답변에 박명수는 사귀기로 하고 몇 번 안 만난 사랑을 갓 시작한 경우라면 어떻게 하겠냐고 조건을 내걸었다. 다현은 갓 사귀기 시작했는데 군대 가버렸다고요? 그건 좀 생각해봐야 할 것 같다며 일단은 기다려봐야죠라고 대답했다. 박명수의 짓궂은 질문에도 재치있게 넘어간 트와이스는 최근 컴백으로 K-팝 대표 걸그룹의 탄탄한 입지를 다지고 있다. 트와이스는 오는 12월 24일부터 26일까지 3일간 서울 송파구 KSPO 돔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트와이스 4th 월드 투어 트와이스 네 번째 월드 투어 3를 개최하고 새 월드 투어의 화려한 서막을 올린다.